안녕하세요, 콩자입니다. 오늘 블록스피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바다 이벤트 블루문을 하고 있는데요. 이번에 제가 새로운 사실 하나를 발견하였습니다. 진짜 깜짝 놀랐어요. 왜냐하면 저도 지금 바다 이벤트 블루문을 계속하고 있거든요. 구미호 아이템을 먹기 위해서 말이죠. 그래서 계속적으로 풀문일 때 바다에 나가가지고 블루문을 찾기 위해서 돌아다니는데 이상하게 나오지 않는 거예요. 원래는 풀문이 뜨기 전날 바다 육 단계에 간다. 풀문 상태에서 육 단계를 가게 되면 바다섬은 확정적으로 뜬다. 만약 찾았다면은 섬에 있는 집에 가까이 가면 이벤트가 시작된다. 이게 원래 블피 바다섬 퀘스트 공략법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풀문 전에 바다 육 단계에만 가면 되는 거였거든요. 그리고 그 상태에서 풀문 상태가 뜨게 되면은 분명 블루문 이벤트가 시작이 돼야 되는데 제가 계속적으로 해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영상을 잠깐 보도록 할게요. 와, 진짜 또 안 나올 줄을 몰랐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는 거야? 백 퍼센트 아닌가요? 지금 다들 백 퍼센트라고 하는데 진짜 안 나왔습니다. 지금 풀문이고 섬은 안 나왔고, 아, 또 기다려야 되잖아. 이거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이거 진짜? 야, 그럼 저주인가. <laughs> 지금 처음이라 당황 중이라고 하고요. 진짜 이런 일이 발생을 하더라고요. 이게 블루문이 백 퍼센트가 아니었어요. 깜짝 놀랐습니다. 아, 아쉽다. 확률이 맞는 것 같긴 하네요. 그럼 다음 풀문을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쩔 수 없지. 아이, 내가 할 때만 이래 맨날. 아, 와, 드디어 또다시 풀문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진짜 어마무시합니다. 아니, 도대체 왜 그런 거야? 야, 또 한 시간을 기다렸습니다. 진짜 풀문 기다리기가 너무나 힘든 것 같아요. 이번에는 블루문이 뜨겠죠? 아니, 백 퍼센트로 뜬다면서 왜 백 퍼센트로 안 뜨는 건데 너무한 거 아니야? 하여튼 이번에 풀문이니까 이번에는 꼭 블루문이 나오길 기다리면서 드디어 때가 왔습니다. 동료들이여 일어나라. 보물은 우리 것이다. 원피스. 그럼 드디어 제가 해야. 그럼 여기에서 달이 뜨나? 빨리 달이 떴으면 좋겠다. 오, 드디어 풀문 됐어. 풀문 됐고 그 다음에 섬이 나온다는 글자가 떠야 되는데 왜 안 뜨는 거야? 빨리 섬아 떠라. 설마 이번에도 안 나오는 건가? 아, 뭐야, 왜 또 안 뜨는데? 아, 진짜 보여드리려고 해도 보여드릴 수가 없습니다. 아, 이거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왜 이래? 풀문인데 왜 안 뜨는 거야? 와, 진짜 너무하네. 아이, 두, 두 번째인데 왜 이렇게 안 뜨는 거야? 와, 이러면 안 되는데. 야, 이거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와, 또 억까당했습니다. 이거 무조건 백 퍼센트 나온다면서 왜 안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뭐야, 이건 아니지 않나? 분명 풀문이거든요? 거기에 테러샤크까지. 아, 아, 진짜 너무하잖아.
아, 안 돼! 아, 진짜 뭐야! 왜 안 나오는 건데? 이번에도 망했습니다. 이게 무조건 나오는 줄 알았는데 지금 두 번 연속 안 나왔거든요? 네, 여러분 보셨나요? 진짜 황당하죠? 아니, 두 번 연속 안 나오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이건 무슨 제작자의 농간도 아니고 말이죠? 그래서 저는 블루문섬 나올 확률이 백 퍼센트가 아닐 거라 예상을 했었습니다. 뭐야, 이것도 랜덤이었어? 무조건 나오는 거 아니었잖아? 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그게 아니었습니다. 백 퍼센트로 나오게 하는 방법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원래 저희가 알던 방법은 백 퍼센트가 나오는 방법이 아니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지 백 퍼센트로 소환할 수 있을까요? 지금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네오님인데요. 구미호 바다섬 나오는 조건도 완벽하게 알아냈다고 하더라고요. 무조건 육 단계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육 단계에서 비가 오는 곳에서 대기하다가 풀문되면은 거기서 나오는 거랍니다. 비가 오는 곳을 찾아야 되는 거였어요. 와, 저는 그것도 몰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앞으로 블루문 이벤트를 할 때에는 꼭 비가 오는 곳을 찾아가지고 거기에서 대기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지만 백 퍼센트 블루문이 나온다고 하니까 말이죠. 아이, 나도 이거 알고 있었으면 진작에 블루문 했을 텐데 너무나 아쉽습니다. 아이, 진짜 제작자들 너무한 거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꼭 이 내용을 알고 가셔가지고 블루문을 무조건 소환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즐겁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다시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